오, 미자씨. 오미자 나무의 열매로 붉은 빛깔이 나는 오미자는 신맛, 단맛, 쓴맛, 짠맛, 매운맛을 느낄 수 있어 오미자라고 부릅니다. 동의보감엔 오미자 효능에 대해 몹시 여인 것을 보하며 눈을 밝게 하고 양기를 세게 한다 고 되어 있습니다. 부스로 문경 오미자 축제장입니다.
체크 좀 할게요.
네. 정상이면 이런 밴드를 붙이게 합니다.
천천히 가세요. 천천히. 꺾으세요, 꺾으세요.
안심 밴드를 안 붙이면 들어갈 수가 없네요. 안심 밴드예요. 아이고, 요 위에 입구에 이렇게 이쁘게 오미자 모형을 만들어 놨어요.
아이가 태어나 어른이 될 때까지 관심과 애정을 쏟아부어 세상이 필요로 하는 인재로 길러냅니다.
어디? 이거. 각 생산자가 만든 오미자 빵도 있고요.
청정 자연의 품에서 여유롭게 살 수 있도록, 행복한 인생 2막을 시작할 수 있도록 아낌없이 지원합니다.
양쪽을 이렇게 차가 들어가게 만들어놨네요. 축제 기간 오미자 10%
경쟁력 있는 기업들이 문경에 뿌리내리고
할인해 준답니다. 오미자 드라이브 스루 판매가 되겠습니다.
역량 있는 청년들이 문경으로 찾아들고 있습니다.
이걸 뭐 내려서 볼 수는 없네. 오미자 미각 체험도 있다는데 미각 체험을 어떻게 하지? 다섯 가지 맛의 비밀이랍니다. 그 비밀이 뭘까요? 첫째, 신맛은 간 기능 강화 효과. 둘째, 쓴맛은 심장과 혈액순환 개선 효과. 셋째, 매운맛은 폐와 기관지에 도움이 되고요. 넷째, 단맛은 비장과 자궁, 정력 강화 효과가 있고요. 다섯째, 짠맛은 신장 건강 증진에 참 좋다고 합니다.
그래도 불편한데.
물건 종류가 많을 때는 보통 일이 아닌데.
말이
옛날에도 오미자 축제는 한 곳에 모아서 했죠.
그치. 이거는 지금 건너가는 길이 없어서 이래 돌리는 거야. 근데 딸랑 절임하고 생과자 몇 개 내놔놓고 그게 축제야?
설마 그건 아니겠죠.
뭐 없잖아.
오미자 농가가 얼마나 많은데.
이쪽 동네만 거 아니야? 두고 공간이 없어서 그런가? 공간이 그래 다른데
뭐 비가 잠깐 오더니만 하늘이 맑게 개어버렸네.
없잖아.
예예. 그럼 이거 거의 다 딴 이제 끝물이나 마찬가지네요. 예. 아, 그럼요. 조롱조롱 달려야 되는데, 그죠? 예. 두 번 따냈는데도 아직 많이 달려 있습니다. 짠, 까꿍. 아이고, 그 비워드리면 금세 또 해가 나네요. 언제 비웠나 그러니까. 아, 색깔 진짜 이쁩니다. 주렁주렁 주렁주렁 달렸어요.
신임 일본 총리를 뽑는 지명선거가 치러진 국회 본회의에 참석했던 여당 국회의원들이 코로나19 양성.